부활하신 주님께 내 삶을 조율하는 시간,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일서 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며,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아멘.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라는 말을 알고 계신가요? 이는 손자병법에 나오는 말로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 번 싸워도 위태롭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함께 보면 본문은 우리들이 누구인가 라는 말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누구인지를 알았습니다. 바로 하나님께 속한 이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들과 반대되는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와 세상을 똑 떼어 세상은 우리들의 적이라고 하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터전이 바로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은 우리들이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바로 서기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이 어느 곳에 처한 것인 줄을 알아야 합니다. 내가 누구인지 알고 내가 살아가는 터전, 즉 남이라 할 수 있는 세상을 알았다면 우리들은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 위태롭지 않을 것입니다. 바로 나는 주님의 소유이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바로 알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들도 세상과 다를 것 없이 악한 이에게 사로잡혀 있었던 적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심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참된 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속하는 그 은혜를 받았고 또한 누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것이 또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과 세상, 둘 모두에 다 속한 이는 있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내가 예수님의 소유인 자로서 살아가고 있는지 또 그 안에 있는지 잊을 때가 있습니다. 내가 세상의 것을 온전히 누리고 마치 세상 속에 거하는 자인 것 마냥 살아가고 있을 때가 있는 거죠. 하지만 그럴 때에도 우리는 잊지 않고 기억해야 합니다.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이끄신 분이 바로 주님이심을 말이죠. 비행기 조종사들이 장시간 비행을 하거나 혹은 야간에 비행을 할 때 하늘과 바다를 혼동하는 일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이를 버티고 현상이라고 하는데요. 이를 보면 우리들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다가 마치 바다와 하늘을 혼동해 사고에 이르는 조종사들과 같이 세상 속에 살다 보니 내가 예수님의 소유, 하나님께 속한 자임을 잊고 살아가다 세상 속에 빠져 마치 내가 세상에 속한 사람, 악한 이의 손에 속한 이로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들의 삶을 점검하고 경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 자신을 알게 하셨고 또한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흔적을 지니고 세상 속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내가 누구인지, 내가 살아가는 세상은 또 누구에게 속한 것인지 분명하게 깨닫고 기억하며 세상의 어두움 속에 나의 빛을 잃어버리는 자가 아닌 어두운 세상 속에 예수 그리스도라는 밝은 빛을 나타낼 수 있는 주님의 소유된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한 가지 질문을 통해 함께 묵상한 말씀을 다시금 마음속에 새기기를 원합니다. 나의 모습을 돌아볼 때면 당당하게 나는 하나님께 속한 자입니다 라는 고백을 하실 수 있으신가요? 또한 그렇다면 어떤 모습으로 나는 세상을 살아가야 할까요?